예, 예. 우리 예, 지역구 우리 지역의 예비후보님 국민의힘 경주시장 주낙영 예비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여러분의 뜨거운 성과 지지에 힘입어서 반드시 압도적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 년 동안 어떤 의미에서 씨앗을 뿌리고 계획을 한 것이고 일부 성과가 있긴 합니다만은 이제 이 년, 삼 년 후, 후가 되면 경주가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게 될 겁니다. 우리 시민들이 함께 뜻을 모으고 힘을 모으고 저를 응원해 주실 때 저는 우리 경주의 꿈 반드시 이룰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. 새로운 경주의 발전을 이루어내겠습니다, 여러분!
그 요리를 대고 돌려주이소. 중단 없는 경주 발전! 네, 음악 고맙습니다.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낙영을 홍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